그치, 그치. 그 자리에. 야, 오케이. 또 이제 춤추면서.
이제 5일 뒤면 다 한 살씩 드시겠군요. 네. 축하드립니다. 오늘 촬영에 지연 씨 있겠습니다. 네, 오늘 예. 긴 머리 긴 치마를 입은 난 너를 상상하고 있었지만 짧은 머리에 찢어진 청바지가 너의 첫인상이었어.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장미꽃 한 송이가 너였지. 하얀 탁자에 기대 앉은 모습이 날 다가게 만들었었지. 그런 난 내가 좋았어. 약속된 만남이었을 거야. 처음부터 아주 오랜 친구처럼 우린 어색함이 없었으니까. 눈빛을 보면 날 알 수가 있어. 아무런 말도 필요 없지 않아. 이런 게 아마 사랑일 거야. 첫눈에 반해버린 사랑. 예, 여기까지. 예, 반절 읽은 분. 누나, 누나, 커트, 커트.
이렇게
취소, 취소, 취소.
찍어내. 그래갖고 시작.
예, 지금 절반밖에 입금이 안
아,
시작할.
들어와가지고. 예.
네.
또 바로 시작해.
어,
어, 그래.
음.
니 너무 혼자 오래 하는 거 아이가? 돈 내야 되는데.
예, 반곡, 반곡, 반곡.
또 하나는
보조하고 있습니다.
자, 시작, 시작.
<laughs>
저기 스텝
그냥 여기 내려놓으면 얼굴 따라가니까 안 들고 있어도 돼.
아니, 독전 노래방 가도 한 곡에 1,000원씩인데.
아, 그래, 여기 놔두면요?
그녀는 너무 예뻤어. 하늘에서 천사였어. 그녀는 내 사랑했어. 우리들 행복했어. 그래 그녀 난 떠났고 나만 혼자 남겨졌고 그녀를 잊어버린다고 했었지만 그녀는 너무 예뻤어. 있어 싶었어. 하늘에 별은 빛났어. 난 늘 울었어요. 컷.
컷.